자, 그 다음에 나모 동미참 훈련하고 기본훈련이죠. 예. 근데 동미참 훈련에 뭐가 붙어요? 32시간. 맞죠? 예. 그러니까 동미참 훈련 32시간이 지난번에 기본훈련하고 성격이 똑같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예, 동미참 훈련 32시간 기본훈련은 급식비, 교통비. 이거는 우리가 가장 일반적이에요. 우리가 예, 장관리부대에서 하는 게 기본훈련이죠. 8시간. 기본훈련할 때 급식, 교통비 주잖아. 자, 급식, 교통비 줍니다. 자, 그런데 여기도 실제로 급식 지원됐어. 예빈법은 어떻게 됐어요? 급거실. 급식 나오면 법의 표현, 급식비, 교통비는 뭐야? 영의 표현이었잖아. 예, 근데 여기도 사실 정확한 것은 급식이 아니라 급식비, 이게 정확한 거예요. 맞죠? 예, 교통비가 나면 급식비가 나와야 돼. 예를 들어서. 근데 뭐 이렇게 됐어요. 급식. 그러니까 밥을 제공해 줘야 된다. 법의 표현. 밥을 제공 못하는 겁니까? 급식이 밥값을 준다. 예, 이겁니다. 자, 하여튼 이거는 다 알아. 자, 기본훈련하고 동미참 32시간 하잖아요. 실무에서 수없이 했잖아. 예. 그런데 여기도 지금 급식비가 7,000원, 교통비 8,000원, 15,000원 줬어요. 예. 여기 코로나 터지기 전까지 15,000원 줬어. 그리고 코로나 때는 훈련 안 했어. 예. 자, 지금 훈련하고 있잖아. 지금은 약간 인상됐을 거야. 예. 그런데 여기도 계속 인상됐어요. 예. 예비법도 차관이 정한다. 맞죠? 국방부의 차관이 정한다. 이거는 그때 국방부 장관 결정 정한다 했잖아. 예, 급식 이 7,000원, 교통비 8,000원. 예. 뭐 이 정도 되면 그런 대로 예, 밥 7,000원짜리 뭐 먹을 만하잖아. 예. 예, 근데 뭐 이건 알 필요 없고, 자, 급식 지원, 교통비 지급은 동미참 훈련 출퇴근하는 거, 예, 32시간 기본 훈련. 이해되죠? 예. 예, 예. 자, 그리고 작게 훈련은 급식 지원. 자, 작게 훈련은 급식 지원. 작게 훈련에다가 교통비 없어. 왜 그래? 자, 노랑인에다 그러면 노량진동에 있는 예비니까 여기서 하니까, 예, 교통비 없지, 걸어오니까. 노량진동에서는 그러니까 급식, 예, 급식은 뭡니까? 근데 실제 급식 주는데 없어. 뭐 줘요? 예, 우유하고 빵 주잖아. 예. 예, 그죠? 급식비 주겠지. 예. 자, 급식 지원. 자, 여기다가 작게 훈련에다 교통비 나오면 틀려. 자, 이런 문제가 아주 쉬워요. 근데 시험 나왔었죠, 이런 게. 근데 이런 데 틀리면, 예, 치명타입니다. 자, 나모 비상근 예비훈련 보상비 지급. 예. 자, 비상근 예비훈련 보상비. 나왔죠? 장기 비상근, 단기 비상. 맞죠? 앞에는. 원래 비상근 예비는 필히 나와. 예. 예비부 훈련, 병역부 다 있잖아. 자, 비상근 예비군 훈련은 보상비 지급. 예.
자, 예전에 급식 지원이 있었는데 지워졌어요. 보상비. 보상비죠. 무슨 보상비입니까? 훈련 참가자. 훈련 참가자 보상비니까 얘 급식하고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예. 자, 비상근 예비는 예, 보상비인데 이거 보상비에 얼마 줬어요? 했잖아. 자, 단기 비상근 예비군은 평일은 10만 원, 휴일은 15만 원이야. 그리고 장기 비상근 예비는 무조건 15만 원이야. 맞죠? 장기 비상근 예비는 31초가 180 이내 이거죠. 자, 거기서 나올 수 있어. 예. 이건 돈 좀 되죠? 예, 됩니다. 예. 그래서 비상근 예비는 보상비.